찰흙을 눌러서 뽑기거리. 아, 그렇지, 그렇지. 그 근데 이쪽 간다. 깔깔. 온 것 같다. 어, 이렇게 잡으려고 두 번 눌렀나봐요. 아, 흘렀어. 자물통이 두 개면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자꾸 모서리 쪽으로 가. 천 원씩 더 먹게. 어, 딱공 보이는데. 이거 들었다 놨다. 큰일 났는데. 어, 어. 갖고 왔는데 집게발 바뀌었는데 어. 살짝 오른쪽에서 아, 어, 이제 센터 온 것 같다. 어, 어, 뭐야? 잘 보세요. 지금 한 가닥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. 아, 이래. 보이시죠? 한 가닥 테이프에 붙어 있는 거. 저게 힘을 얼마나 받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라이브인데, 그냥 라이브인데, 예? 뭐 플스, 닌텐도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라이브거든요. 어디 걸릴 데가 걸릴 데가 없네. 아, 포기, 포기, 포기. 복구해야지요. 복구해야지요. 뒤에 거.
뒤에 거. 어? 한 번 더 끌어와야겠네. 뒤에 거.
나라면 두 개짜리 두 개.
두 개짜리?
두 개짜리 두 개. 쌍으로. 빨쌍.
끌어와. 앞에 거 뽑게 만들어 놓으셨네. 지금 공간이 딱. 그렇죠? 뒤에 거 가져온 거 왼쪽에서 두 번째 거예요. 왼쪽에서 두 번째 거. 어? 할 때마다 할 때마다 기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하. 아, 왜 두 번 눌렀지? 이렇게 잡으려고 두 번 눌렀나봐요. 그렇지! 뒤에 있는 거 가져왔거든요. 꽝이네요. 소리 들어보니까 양쪽으로 딱 잡아주는 경우가 오늘은 안 나오네. 제발. 아이씨! 아, 흘렸어. 어, 승질나. 아.
제발! 아, 왜 이렇게 잘 흐르지? 스트레스. 아, 아이, 돌겠네, 돌겠어.
하지 말라니까요.
하, 하나만. 딱발. 눈물이 난다, 눈물이.
아, 이거는 뽑아야 되는데 이거 지우개가 없는데. 이건 내 꿀망이다 지우개가 없어.
없어, 힘 없어. 힘이 없어.
천 원짜리 하나 더 할게요.
아니, 딱발도 딱 잘 잡아줬었는데 오늘은 딱발도 안 나오고. 어? 아, 드디어. 아, 드디어. 소리는, 소리는 괜찮아요. 테이프가, 열쇠에 테이프가 붙어 있느냐 안 붙어 있느냐 차이거든요. 어, 메인이다. 아, 메인이다. 라이브. 아, 아, 메인. 졌습니다. 진 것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세팅 돼 있을까? 자, 아, 이거 말고 다른 세팅이 있었는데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.
어우, 좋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